이 차식 나왔어?
이차.
이 차식 나왔겠지?
네.
맞나? 이 차식 나왔겠지?
음,
그럼 그 이 차식 나오면 뭐하면 돼? 근의 공식 쓰라고.
음,
근의 공식 쓰겠지? 야, 있으면 안 되잖아.
음,
있으면 안 되는 형태일 거야. 왜? 너 생각해봐. 극한에 지금 우리 지금 극한 파트잖아. 그지? 극한 파트야. 근데 이제 우리 극한 파트에서 우리 뭐라는 거야? 극대가 되는 x 값을 에이엔이라 한다 했으니까 그 an 나중에 생각하면 되고, 어? 그럼 미분해가지고 나온 그 이 차식에 두 근이 나올 거 아니야? 두 근이 나와야 f-x에 f-x의 두 근이 나오면 그 두 근에서 극대 극소가 나올 거 아니야?
음,
영이 되는 값에서 맞잖아. 부호 바뀔 거니까. 그지? 그러면 그 중에서 극대값하고 극대값 극소가 나올 건데 그게 이제 그 이 차식의 두 근이니까. 근데 그 두 근을 지금 두 근 중에 한 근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잖아. 극대가 되는 근을. 맞나 이가? 그럼 그 이 차식을 뭐 해야 돼? 근의 공식을 써야지. 어. 근의 공식을 써서 하면 뭐, 뭐, B, 뭐, 저거 뭐 나오겠지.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더 주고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이런 거 나올 거야, 아마.
음,
형님들. 어? 그럼 그 둘 근 중에 어떤 게 극대인지 너희가 판단하는 거고. 극소가 어떤 거고, 극대가 어떤 거고. 그럼 그 중에서 극대라는 x좌표가 극대가 되는 x 값이 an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지, 이제. 그쵸? 그거까지 하면 이제 뭐가 되는 거야? 두 번째 줄까지 해결한 거야. 맞나?
음,
이게 차근차근. 그 다음에 x에 대한 방정식 이렇게 해놓고 에프엑스는 에프에이엔의 근 중에서 이렇게 했어. 자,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요 말만 이제 해결하면 끝난 거야. 그럼 그걸 구한다, 구하는 건 너희가 해봐, 지금. 그 다음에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이 내가 얘기했잖아, 이런 거. 에프엑스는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어쨌든 이 새끼가 극대값이란 말이야. 어? 극대잖아. 이렇게 삼차함수가 있는데 이 삼차함수 여기가 지금 여기가 에이엔이고 여기까지 할 수 있잖아, 너희. 맞나 이가? 그치? 여기가 에이엔이고 뭐 여기 어 어쨌든 여기가 에이엔이야. 그럼 요거는 뭐 이거 이거 이거는 뭐란 거야? 이건 뭐란 거야? 에이엔을 대입한 함수값이니까 요, 요 값이 지금 an, 에이엔 아니야?
음, 음,
맞잖아. 그럼 얘는 얘는 에이엔을 대입한 값이잖아, 맞지? 왜 꺼졌어? 어. 그럼 그 대입한 값인데, 어, 네. 그럼 그 대입한 이 값하고 뭐하고 이 에프엑스하고의 만나는 좌표, 맞나 이거?
맞아.
만나는 좌표 중에 하나가 에이엔이고 나머지 하나가 비엔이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y equal 에프엑스라는 함수와 y equal fan, 얘는 상수함수지, 맞지? 에이엔이라는 그 값이라고, 요거, 요거라고 맞잖아. 그럼 이게 어디, 이건 어떻게 끊는 거야? 이렇게. 이게 y equal fan 아니야?
음,
맞잖아. 맞잖아. 그지? 그럼 그때 근 하나는 뭔데? 에이엔이지.
음,
요거 같을 때. 맞나 이거? 다른 근 하나는 여기 있네. 여기 비엔이겠네.
맞아?
네.
맞아요? 그렇지? 그지? 응. 그러면 이제 여기, 여기, 아, 여기서 또 안 되지. 아니, 놈 새끼들아. 어? 어이, 다 풀어주고 있네. 아니, 뭔 짓이야 이게. 잠깐 봐봐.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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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 우리는 자, 이런 거지. 자, 요, 요렇게 한번 해보자, 우리 친구들. 형님들, 내가 요렇게 있거, 요, 요렇게 있거든, 이렇게 있거든, 그게 상관없어. 특히 자, 내가 그랬잖아. 어려운 문제를 세팅할 때, 어? 어려운 문제를 세팅할 때 결국에 중요한 것들은 저런 극대나 극소 또는 접할 때 이런 특수한 경우를 세팅해 놓고 그 다음 문제를 만들기 시작한다고 했어. 특히 어려운 문제를 만들 때 삼십 번이나 이십일 번 같은 문제, 지금 이십이 번이지. 그런 킬러형 문제를 만들 때는 한 번에 문제를 만들 수가 없어. 그럼 내가 어떤 형태의 문제를 만들고 싶다. 애들한테 뭘, 얘들이 요걸 아는지, 요걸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 물어보고 싶다. 거기서부터 주제를 시작해서 그 다음에 함수를 세팅하는데 그 함수를 세팅할 때는 반드시 특수한 점에서 뭐가 나오도록 세팅을 하도록 역으로 막 들어가서 식을 만들기 시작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오류를 조정하고. 졸라 오래 걸려. 근데 어쨌든 간에, 아, 그렇기 때문에 문제, 문제가 나오는 출제하는 유, 유도, 의도가 그거라고. 그러면 만약에 이런, 이런 형태들이 내가 많이 나와서 너한테 얘기를 했잖아. 그럼 여기가 만약 알파고 여기가 베타인데 여기 y equal k다 이렇게 돼 있다면, 어? 여기 에프엑스야. 그럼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지. 에프엑스 빼기 k 이렇게 쓰면 돼. 이게 여기 이퀄 영 이렇게 하면 이렇게 쓰나 이렇게 쓰나 똑같은 얘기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돼 있는 요 함수 말이야. 됐어? 이 함수는 무슨 뜻이라고? 이 함수는 요거와 임마가 이렇게 접하고 만나고 이럴 텐데 이건 접하면서 지나고 얘는 만나는데 근이 두 개가 나오고 원래 이렇게 지나면 근이 세 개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근이 두 개가 나오고 한 근이 중근이 되는 형태니까 임마의 이 식이, 이 식은 앞에 있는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고 할게. 요렇게 세팅할 수 있고 요건 뭐 나중에 이렇게 넘기면 된다 이런 얘기 아니야. 어? 맞나 이가? 그지? 어. 그럼 이건 어떻게 세팅하면 돼? 뭐 에프엑스 빼기 에프에이엔이라는 요 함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뭐, 요 근이 요거고 요건데 요 에프엑스는 어차피 요 뭐 최고차항 계수 일이잖아. 그지? 그럼 얘는 아이씨, 어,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x에 이렇게 세팅할 수 있다. 그지?
네.
그죠? 그죠? 응, 오케이. 오케이. 그치? 응, 이렇게. 다 됐잖아. 한 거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봐봐. 여기서 이거 이제 에이엔하고 비엔에 관한 시험 하는데 우리 나중에 결국에 요거까지 봐야 될 거지. 요거까지 봐야 돼. 요거만 찾아내면 되잖아, 우리가 지금. 그지? 여기서 에이엔과 비엔의 관계가 되는 걸 찾아야 되는데 우리 여기서 하나 알고 있는 게 있어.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에서 어, n을 넣으면 영이고 삼 엔 제곱을 넣어도 영이고 영을 넣어도 영이지. 맞잖아. 그러니까 뭐 그럼 영을 넣자. 영을 넣으면 영을 넣으면 영. 그지? 영을 넣으면 영. n은 뭐야? 빼기 에프에이엔. 여기다 영 넣고 영 넣으면 an 제곱 곱하기 뭐가 나와? bn. 됐, 아, 이거 bn. 됐나? 오케이? 어? 어, 영, 영 누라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영이야, 쏘리. 이렇게 할게. 됐나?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돼? 어, 이거 비슷한 게 이제 나왔다, 이 말이야, 이렇게. 됐어? 자, 이렇게 하고, 그럼 에프에이엔을 우리가 할 수 있지. 물론 여기다 n을 집어넣어도 돼. n을 집어넣어도 n을, n을 집어넣어도 영이면 어차피. 그럼 n을 집어넣어도 영이니까 n 넣고, 여기다 n 넣고, n 넣고 해서 뭐 해도 돼. 상관없어. 근데 굳이, 굳이 앞에 복잡하게 만들 필요가 없나. 그럼 이렇게 하면 이제 얘가 나왔다. 근데 에프에이엔은 뭐야? 여기다 an 집어쳐놓은 거지, 뭐, 뭐기는. 그지? 그러면 an, 아, 이제 전개해야 되는데. 일단 그냥 할게, 일단. an 빼기 n, 그 다음에 an 빼기, 자, 자, 삼십 번이야. 삼십 번이면 어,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해봐야 되는 거야. 내가 너희한테 요구하고 싶은 건 뭐냐면, 아, 네가 할 수 있는 건 전부 다 해보는 거야. 야, 이게 만약에 이렇게 가는 게 틀려도 상관없어. 물론 뭐 쌤이 이제 보니까 그럼 이게 이렇게 하는 이런 방법이 접근 방법이 틀려도 상관없다고. 너희가 처음에 지금 삼십 번 같은 이런 어려운 킬러의 문제를 많이 접해보지 않았잖아. 그래서 내가 너희한테 시간을 주고 문제를 읽어보고 하라는 이유는 너희 보고 지금 완벽하게 풀 수 있으면 물론 좋겠지만 못 풀어도 상관없어 지금은. 그지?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자꾸 자꾸 조금씩 어, 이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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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해. 이게 아무것도 아닌 얘기였지만 할 수 있는 걸 다 해보다 보면 있잖아. 야, 우리 에이엔이라는 놈이 설, 설마 영은 아니겠지? 영은 아니지? 그지? 할 수 있는 걸 막 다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실마리가 잡히는 순간이 온단 말이야. <clears throat> 뭐 지금 이렇게 되는 거네. 맞죠?
네.
맞죠? 그지? 어, 이제 전개하면 되는데 일단 보자. 여기다 뭐 하면 됩니까? n 삼승 하면 되지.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맞지? 자, 그리고 아까 an 우리 구해놨잖아. an 구한 거 좀 불러줘봐, 나한테.
음.
an 얼마나? 불러봐. 뭐 아까 뭐 그, 근의 공식으로 했을 거 아니야?
사랑.
아니 아니.
아이씨.
아닌지 모르겠어.
아, 일단 불러봐. 어. 아빠 불러줘. 씨. 아, 불러줘 빨리 해, 뭐.
삼분의
삼분의 어.
n 플러스 삼 엔 제곱
n n 플러스 삼 엔 제곱. 어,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하나는 마이너스 하나 플러스겠지, 그지? 루트겠지? 맞나? 불러봐.
안에 음.
야, 얼마 했어? 어?
n 네제곱 마이너스
n 네, n 네 제곱, 아, 맞네, 네 제곱 나오겠네. 어.
칠 엔 세제곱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나왔어?
칠 엔 세제곱이요.
어?
칠.
어?
칠이요. 칠 마이너스 칠 엔 세제곱
칠. 마이너스. 이건 뭐 이제 중요하진 않아.
플러스 n 제곱이요.
이렇게 나와? 이거 맞아?
모르겠어요.
맞았잖아요.
맞아?
오잉?
어?
루트 안에가 저렇게 된다?
아, 이거는 이렇게 나와. 아이씨, 뭘 계산한 거야, 이 새끼 이거. <laughs> 아니, 야, 이거 전개하고 했냐, 그냥? 이거 전개하고 그냥 미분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야, 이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 이거? 아유, 아유, 귀찮아. 좀 이런 건 좀 너희가 좀 이제 하면 얼마나 좋, 씨, 얼마야, 이거? 마이너스 삼 엔 제곱, 마이너스 n에 x의 얼마야? 제곱이야? 맞나?
틀린 것 같은데 혹시 알까요?
어, 그 요거만 좀, 좀 가르쳐줘, 빨리. 그냥 뭐 문제 풀 거 아니야.
안에
안에 뭐야?
구 엔 네제곱
구엔 네 제곱. 그렇지. 이거 같아져야 될 거야, 아마. 내가 그게, 그것 때문에 찝찝한 거야. <laughs> 이거 맞아, 맞아.
마이너스 삼 엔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엔 세제곱.
구엔 네제곱, 뭐? 마이너스 삼 엔 세제곱?
네.
그 뒤에는 뭐 사실 상관없어. 또 뭐?
더하기 n제곱.
어?
n제곱.
n제곱. 어, 어쨌든 요 뒤에는 뭐 틀려 상관없어. 요, 요게 이제 얘하고 같아야 되니까 뭘 우리가 정리할 거 아니야, 지금. 그지? 그렇죠?
어, 근데 an이 마이너스인지 어떻게 알아요?
어?
앞에.
뭐라고? a 마이너스 이게 작아야 되니까.
아.
둘 중에 하나 커야 되는데 하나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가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
아.
극대가 이쪽이잖아. 지금 여기, 여기 앞에 있는 계수들이니까.
아, 네.
어, 오케이, 됐어? 알겠지? 어, 이렇게. 그지? 차곡차곡 풀어가면 돼. 그래서 내가 너희한테 당부하고 싶은 건 어떤 거야? 끝까지 해봐, 끝까지. 틀려도 상관없어. 틀리, 틀리고 난 다음에 피드백하면 돼. 어떻게? 아, 네가 해보나, 네가 그래도 일반 네가 고민을 해본 다음에 어쨌든 가, 갖고 가야 돼, 무조건. 알겠지? 특히 어려운 문제는. 그럼 네가 틀려도 상관없어. 틀리는 건 상관없는데 틀리고 난 다음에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석하는 게 잘못돼서 틀렸다는 걸 피드백하면 되는 거야. 그게 중요해. 알았지?
네.
그지? 알겠지? 자, 일단 근의 공식을 써볼 생각 안 했잖아. 왜? 근의 공식 쓰면 되는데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그리고 근의 공식을 나는 근의 공식을 바로 썼을 거야. 왜? 어차피 극한 문제니까. 극한 문제면 뭐 이런 게 나올 수 있다는 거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고. 어? 이거는 뭐 어, 틀릴 리가 없지. 그지? 근데 뭐 사실 그걸 몰랐어도 일단 뭐 어쨌든 우리는 에이엔이라는 걸 근을 구해야 되는데 지금 인수분해 안 된 상황이니까 어쨌든 근의 공식까지 써가지고라도 구해내야 되는 상황이잖아. 그 다음에 또 다른 단서가 있으면 쓰면 되는 거고. 그지? 어. 근데 뭐 특별한 단서가 막 있잖아, 이 문제는. 이로 가는 거지. 그러면 이제 요게 이제 요건데, 어, 지금 근데 임마, 임마가 뭐 수정하나 이거? 수정 안 할 것 같은데 이거 수정하나? 야, 한번 해보자 이거. 야, 그럼 이제 요걸 갖다 이제 네가 이걸 이걸 그냥 limit 이걸 에이엔을 무한대로 보내려면 얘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맞잖아. 그럼 이제 요걸 가지고 이제 요걸 이제 괄호 쳐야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가지고 요거 한 번 더 써주고, 그지? 똑같이 써주고 밑에 써줘야 되겠지?
어.
뭐 좀 복잡해도, 그지? <clears throat> 이렇게 써주고 그다음 플러스에 뭐 이렇게 될 거다 이 말이야. 사실 뒤쪽에는 쓸 필요가 없지. 어차피 뭐 이건 날아갈 거니까. 자, 이렇게 써주면 밑에 위에 있는 거를 좀 계산하면 어떻게 돼? 위에 있는 계산해야 돼. 아, 요거는, 요거는 이제 구 엔 제곱, 구 엔 사승, 어, 플러스 육 엔 삼승, 그 다음에 플러스 n 제곱 이렇게 되니까 요거는 서로 빠질 거고, 그지? 요거는 플러스 되니까 구 엔 삼승 되겠네. 구 엔 삼승이 나눌, 맞지? 나누는 거 맞나?
이게 남는 거지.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플러스 맞지? 어, 그 다음에 얘는, 얘는 플러스 n 제곱인데 마이너스 n 제곱 없어지네. 요거만 남네, 요거만. 저, 제가, 저 우리 재민이가 부른 게 맞다면. 맞겠지? 자, 요거만 남지. 이렇게 이렇게 남아. 이렇게 지금 봐봐. 어, 자, 요렇게 남아서 그냥 유리화만 한 거야. 유리화만 했는데 봐봐. 요걸 그냥 무한대로 an을 그냥 무한대로 쏘면 지금 요, 지금 여기는 이 차고 여기는 삼 차잖아.
응.
이 조졌다 이 말이야. 조졌잖아. 이게 에이엔인데 이거 좀 지울게. <clears throat> 얘를 무한대로 쏘면 지금 얘가 삼 차고 얘 이 차니까 이거 그냥 무한대로 발산해버린다고 맞잖아. 이 새끼 개, 우리 지금 요걸 구하는 거 아니야, 맞지? 얘를 구하는 거잖아. 얘를 구하는 건데 이게 발산하면 뭐 이미 끝난 거죠. 그죠? 안 된다고. 근데 이게 어떻게 돼? 그러면 여기서 얘는 삼 차고 얘는 이 차니까 그럼 요거는 못 간다고. 요거는 못 가는데 여기서 딱 보니까 말이야. 봐봐, 요 문제에서 여기서 딱 보니까 어, 아, 이 정리 또 해야 되겠네. 정리 안 했네. 요 정리부터 좀 할게요. 봐봐. 그럼 n 삼승, 우리 요걸 푸는 게 이제 요걸 푸는 게 요거니까 요거 요거. 그럼 n 삼승 분의 그 얘는 에이엔의 제곱 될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삼 엔 제곱 마이너스 n이니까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삼 엔 제곱 마이너스 n에 곱하기 an 이렇게 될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하면 플러스 삼 엔 삼승 이렇게 되네. 자, 요 상태야. 그럼 우린 지금 요거를 무한대로 써야 되는 상황이야, 맞지? 어, 무한대로 써야 되는 요 상황이더라고 지금. 그지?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럼 봐봐. 얘는 그냥 어쨌든 삼 이렇게 되는 거지.
응.
맞죠? 근데 이제 이게 문제야, 이게. 이게 문제인데, 자, 여기서 이제 할 수 있어. 자, 해볼게요, 한번. 어, 어. 그래. 그렇지. 좋지. 그지? 자, 그럼 에이엔은 안 되지만, 여기서 요렇게, 요, 지금, 어, 에이씨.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합시다. 요, 요, 밑에 이게 n 삼승이, 이게 n 삼승 맞죠, 이거? 밑에 n 삼승 맞나, 근데?
네.
약간 n 삼승 맞나? 아, 이거 곱한 거 맞지, n 삼승? 왜 n 삼승이 나오지, 근데? 왜 n 삼승이 나왔을까? 이게 제곱인데? 이게 제곱인데 왜 n 삼승이 나왔지? 몰라, 맞겠지 뭐. 잠깐만, 일단 봐봐. 그럼 어쨌든 간에 우린 지금 N, A, 에이엔이라는 놈이 중요해. 에이엔이라는 놈은 어차피 무한대로 가니까 얘하고 얘하고 차수가 지금 일 차 차이 나잖아. 얘가 이 차니까. 그럼 요걸 요렇게 해주면 여기다가 얘를 이렇게 해주고 요렇게 해주고, 맞지? 그럼 여기는 육 승 되고 사실은 이쪽은 필요 없지. 요렇게 해주면 얘지. 맞지? n분의 일을 곱해주면 맞나 얘가?
응.
됐어? 그러고 나니까 얘는 이제 몇 차가 돼? 둘 다 삼 차가 되니까 요거는 수렴하잖아.
응.
맞아? 무슨 말 알겠지? 그지? 그럼 얘는 수렴하잖아 이제. 그지? 어, 네.
맞죠? 자, 그럼 이렇게 하면 이제 요, 요 수렴값이 얼마냐 이건? 어, 얘 삼이고, 맞지? 얘는 필요 없고, 얘도 죽고, 얘도 죽어. 얘는 삼이야, 그지? 삼 더하기 삼이야, 육이야. 얘 삼이야. 이렇게 돼, 그지? 이거 구야. 이분의 일이네, 그지? 자, 그럼 우리 뭘 찾았다고? limit, 어쨌든 그대로는 발산하니까 어, n이 무한대로 갈 때요. n분의 an이라는 놈은 지금 이분의 일이라는 것으로 수렴한다는 걸 찾았다는 거야. 됐나? 오케이. 자, 그러면 요 새끼를 이제 고칠 수 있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얘는 따라해볼게요. 따라 적을게. 요래, 요래, 요래. 그지? 가자, 가자. 그럼 요거는 이렇게 가면, 어, 얘 얼마 돼? 어, 계산해 볼 거지.
영 되지.
어, 영 되지. 그러니까 n제곱분의 an 제곱에다가 n분의 일이 하나 남았어요. 이렇게 되는 거고, 이쪽은. 그지? 요거는 이거 따라가자. 따라가면, 이건 n제곱 없어지, n제곱이 없어지면서, 어, 빼기에 n분의 삼 에이엔 이렇게 되는 거지. 요거, 요거, 요거. 그지? 요거는, 어, 빼기에 n제곱분의 an이 되는 거고. 맞지? n제곱분의 an은 또 이렇게 적을게요. 됐죠? 이쪽은 이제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지금. 맞습니까? 다 풀어 적었다, 내가 일부러. 됐나? 이거 그냥 이거 따로, 이거, 이거 따로, 이거 따로 이렇게 풀어 적었다. 됐어? 그렇게 하고 나니까 얘, 자, 요 안에 있는 얘는 얼마나 이건 얘는? 얘는 사분의 일이지만 얘는 무한대로 쏘면 영이다. 영이 죽어버리고, 얘도 얘가 영이기 때문에 얘가 이분의 일이지만 죽어버리고, 얘는 이분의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돼버리고, 그지? 뒤에 삼만 남아있다. 그럼 이분의 육, 이분의 육 맞나 이거? 이분의 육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맞나? 계산 똑바로 하면 맞지? 계산 이렇게 하는 거 맞지? 계산 잘못 틀렸나? 없지?
아니요, 맞아요.
어?
맞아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나오지. 이거 지금 답이 뭐야?
오.
오, 오, 그지? 자, 이렇게. 여기 지금 봐봐. 이게, 이게 중간에 일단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숨어 있어. 그지? 뭐야? 일단은, 일단은 지금, 어, 수투에서 배운 내용 당연히 미적분에서 나와야지. 그지? 수투에서 배운 내용 무조건 나올 수 있지. 그래서 이건 수투에서 배운 내용. 근데 네가 이렇게 이걸, 이걸 보고, 이, 네가 이제 이런, 이런 세팅을 할 수 있었는가 이런 거는 네가 지금 만약에 안 돼 있으면 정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야. 어? 뭐 그냥 문제가 엄청 많이 나온다 했잖아, 이런 세팅은. 그지? 그럼 그래프를 하고 확인한 다음에 요 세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나는 여기 에프 영은 영이고 에프엔은 영이고 에프 삼 엔 제곱도 영이니까 그 중에서 하나를 쓴 거야 그냥. 왜? 어쨌든 에이엔과 비엔에 관한 관계식을 만들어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에이엔이라는 식은 알고 있는 상황이잖아. 근의 공식을 써가지고. 그지? 그러니까 이제 이 관계식을 찾아 들어가는 작업을 하면 돼. 이거 이 뒤에는 뭐야? 뒤에는 사실 그냥 계산이야.
뭐 조금 조금 복잡하게 나오는 계산이긴 해도 맞잖아. 뒤에는 그냥 계산이고 앞에서 이 단서를 찾아내고 그 다음에 전개가 됐는가가 중요하다고. 알겠지? 그럼 네가 이런 거지. 이런 문제를 내가 너희와 같이 고민해보라고 하는 이유는 물론 가, 간다 가서 또 피드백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너희가 이 순간적인 시간 동안 고민을 해보다가 어디까지 전개를 할 수 있는가도 되게 중요하다고. 잘못 전개를 해도 괜찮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너희 걸 자꾸 들여다보려고 들여다보는 이유는 액션을 취하는 걸 자꾸 연습을 해야 돼. 왜냐면 그 처음에는 아예 단서를 찾지도 못하고 막혀가지고 아예 시작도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거는 어느 정도 단서까지 찾아갔다가 막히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걸 극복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액션이 취해져야 된다. 어디까지. 그럼 저기 있는 저기 자 이런 거지. 최소한 아무리 못해도 최소한 저 문제에 나와 있는 조건들이 제시하는 데까지는 액션이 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 조건에서 액션이 그까지 못 갔단 말은 무슨 말이야? 네가 일단 이런 이런 세팅을 하는데 익숙하지 않았던, 않았던 아이들도 있을 거다 이 말 아니야? 맞잖아. 맞잖아. 아무것도 아닌데 사실은. 그지? 우리 매번, 매번 했던 내용 아니야? 그러면 다시 피드백하고, 아 그렇네, 맞네, 이건 내가 왜 세팅을 못했을까? 그러니까 문제를 볼 때 너무 낯설었던 거야. 처음에 문제를 볼 때. 알겠지? 그런 걸 자꾸 극복하는 연습을 우리가 같이 해야 된다고. 계속 하다가 끝까지 끝까지 하다가 수능 치러 가는 거야. 그때 얼마나 실력이 쌓이느냐는 너희가 내가 말했던 자꾸 전개를 하고 정리, 이제 뭐야, 자꾸 풀어 쓰라고. 풀어 쓰고 네가 잘못된 길을 가도 상관없다. 근데 잘못된 길을 갔다, 갔다가 오면 그게 잘못된 길이라는 인식을 뒤에 피드백하면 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어. 자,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하는 거야. 자, 뭐 어차피 쉬운 건 내가 풀면 되잖아. 어, 그지? 쉬운 건 내가 다 풀어와. 어. 뭐 이런 거 뭐 등비수열이 수렴 아니 뭐 하면 되고. 어, 됐지? 요거 삼십 번이라서 한번 봤어. 이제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를 따로 배제하지 않고 웬만하면 보면서 내가 그러니까 쌤하고 너하고 수업할 때 이런 문제 풀이하면서 정리하는 연습을 할 건데, 근데 문제를 먼저 제시, 먼저 너희한테 과제로 내준다기보다는 물론 내주겠지만 어, 같이 고민해보는 연습을 하는 게 좀 중요하다. 알겠지? 자, 다음 <clears throat> 갑시다. 그 다음에 잠깐 끊었다 할까? 그지? 너무 길게 했나? 아, 삼, 잠깐 오 분 있다 하자. 오 분 쉬었다 하자. 야, 누구 오늘 열 시, 열 시 반까지 하는 거지?
예?
몇 시까지?
열 시까지는 아니에요.
왜?